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제가 한국 시각 기준 어제 아침에 올린 영상에서 최근 돌아가는 상황을 전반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이번 주말 동안 큰 호재가 하나 나올 것 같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예상대로 대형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반도체와 전자제품 관련한 거의 모든 항목에서 관세를 면제해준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심지어 중국산 제품까지요. 해당 속보가 나오자마자 저는 곧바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텔레그램 톡방을 통해 이건 호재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호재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견도 덧붙여서 말씀을 드렸고요. 원래 저는 항상 뭔가 정보를 전달할 땐 단순히 뉴스만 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 개인적인 의견과 해석도 덧붙여서 전달을 합니다. 자, 근데 지금 문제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게 호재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쟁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호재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결국 이건 것 같아요. 아니, 반도체 면세 얘기는 이미 4월 2일에 상호 관세율을 공개할 당시에 나왔던 거 아니냐. 따라서 이건 새로운 호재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흥분할 필요 없다. 그리고 추후 산업별 관세 부과를 위한 판을 짜고 있는 것일 수 있다. 이런 식의 논리를 펼치고 있는데요. 근데 저는 이 의견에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이건 무조건 호재가 맞다고 생각하는 쪽이에요. 물론 워낙 요즘 시장 상황이 드라마틱하게 흘러가니까 이 영상을 올리고 추후 또 뭔가 이상한 뉴스가 튀어나오면 해당 호재가 묻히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나온 정보만을 기반으로 판단을 내리자면 이건 호재가 맞습니다. 그것도 아주 강력한 호재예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지금부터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 4월 2일에 반도체는 면세 대상이 될 거라고 발표한 건 맞습니다. 맞는데 이때보다 면세 대상이 되는 제품군을 대폭 늘렸어요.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라던가 AI 서버 칩이라던가 휴대폰이라던가 노트북이라던가 메모리 칩이라던가 프로세서 칩이라던가 이 외에도 아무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전자제품과 반도체 칩을 전부 다 면제 대상에 포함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호관세 면제가 끝이 아니고 보편관세 10%도 면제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중국산 제품도 면제 대상에 포함된다고 했고요. 이 정도 조건이면 여러분 확실히 파격적인 조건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놓고 드러난 부분들 말고도 해당 뉴스의 이면을 좀 더 파고들자면 금요일에 미국 정부가 시진핑과의 통화를 요청하며 미중 간의 갈등이 완화되려는 시그널이 시장에 전해지고 바로 그 다음날인 토요일에 발표된 뉴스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고요. 또 트럼프가 4월 2일에 반도체 면세를 발표하긴 했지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일단 당장은 반도체는 면세를 해주지만 추후에는 반도체에 대해서도 관세를 매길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렇게 대대적인 면세를 발표했으니 적어도 당분간은, 물론 또 나중에는 말이 바뀔 수도 있는 거지만 아무튼 적어도 당분간은 반도체에 세금을 폭력적으로 부과하진 않겠구나라는 걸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번에 발표한 품목과 내용을 보니까 나스닥 대장주인 애플이 상당히 좋아할 만해요. 어제 프리미엄 멤버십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드리기도 했는데요. 사실 애플 같은 경우엔 트럼프 1기 관세 전쟁 당시에도 면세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렇지 않겠냐는 심리가 퍼지며 최근 주가가 많이 회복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저렇게 문서로 확실하게 불확실성을 없애주면 이건 호재로 작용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애플 같은 초대형 우량주에 이렇게 대놓고 호재가 전해지면 당연히 나스닥 증시 전체에도 분위기가 좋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위켄 나스닥이라는 게 있어요. 나스닥 증시의 정규장은 평일 금요일에 마감하지만 나스닥 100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몇몇 파생 선물 상품은 주말에도 거래가 이루어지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주말 동안 나스닥 증시의 상황을 간접적으로 알아볼 수 있는 지표가 바로 위켄 나스닥인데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시간 기준으로 3.67%가 오르고 있어요. 물론 위켄 나스닥의 흐름이 반드시 그 다음날 정규장으로 이어진다는 100% 보장은 없습니다. 정반대로 흘러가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또 지금 트럼프가 월요일에 반도체 관세 관련한 질문에 답하겠다고 예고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또 어떻게 분위기가 흘러갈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꽤 많은 경우에 위켄 나스닥에서 이 정도로 분위기가 좋으면 월요일에도 분위기가 좋을 확률이 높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